윤석열, 이재명 정치 동반청산이 시대 정신이다. 문재인 정부에서 국무총리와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지냈고 지금은 민주당을 탈당해 새미래민주당 상임 고문을 맡고 있는 이낙연 전 총리의 말입니다. 어떤 뜻으로 한 말인지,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한다는 건지 여의도 초대석 이낙연 전 총리에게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스튜디오에 이낙연 총리 나와 있습니다. 총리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전 총리라고 호칭을 해야 되는데 제가 총리라고 그냥 호칭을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옷이 색깔 맞춤도 그렇고 패션 센스가 상당히 좋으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전병헌 전 의원이 대표를 맡고 있는 새미래민주당 상임 고문 맡고 계시다고 들었는데 요즘 어떻게 지내시나요?
예, 북한 대학원 대학에서 북한 공부도 하고 있고요.
아, 네.
또 중국문화원에서 중국말 공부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간간히 여기저기 강연 요청이 있으면 강연해드리고, 에, 요즘은 조금 인터뷰 요구가 있어서 인터뷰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바쁘시네요, 여전히.
아이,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작년 칠월 새미래민주당 전당대회에서 이대로 가면 올 가을이나 겨울에 혁명적 사태가 일어날 수 있다 이렇게 예견을 하셨는데 이 여기서 얘기했던 혁명적 사태라는 게 윤석열 대통령 비상계엄 같은 거를 말씀하신 건가요?
예, 예.
그걸 어떻게 그런 말씀을 하신 건가요?
작년 오월쯤이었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네.
에, 기업인인 보수적인 어떤 어른이 계시는데 원로가 대통령 주변에서 계엄 얘기가 나온다.
음. 네. 네. 작년 오월부터요?
예. 어, 계엄 아니면 유수령 그런 얘기가 나온다.
어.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에이 하고 웃어버리고 말았어요.
네.
그런데 한 번 더 들으니까 좀 긴가민가 하지만 찜찜하게 마음에 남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이러다가 진짜 무슨 일 나는 건 아닌가 하는데 계속 정치는 사생결단의 투쟁으로 가고, 그래서 이대로 가다가는 어, 그때 혁명적 사태라 그랬는데 계엄을 할 거라고 믿지 않았기 때문에 좀 얼버무리는 표현으로 혁명적 사태 이랬어요.
네. 음. 네. 음. 아.
그런데 에, 그 말을 했던 게 칠월 육일이었죠.
음.
근데 정말로 어, 계엄이 터졌어요.
음.
근데 계엄 얘기는 들었지만 안 믿었기 때문에 막상 계엄 선포가 발표되니까 멍해지더라고요.
네. 어.
어, 황당하고요. 그래서 이게 뭐지 하고 좀 이렇게 머릿속을 정리하는데 조금 몇 분의 시간이 걸렸어요. 그리고 바로 이제 계엄 잘못된 것이다, 해제해라, 이런 성명을 발표했죠.
음. 근데 금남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오일팔 상처와 트라우마를 상징하는 단어 중에 하나인데 거기서 계엄 옹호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이런 음.
예. 예. 예.
집회가 열렸는데 그거는 어떻게 보셨나요?
예. 어, 저도 이제 전남이 고향인 사람이니까요.
네.
어, 광주 시민들은 오죽하겠습니까?
음.
그런 사람들이 금남로에서 계엄, 그 탄핵 반대 집회를 한다.
네.
받아들이기 어려웠을 겁니다.
음.
예, 그만큼 그 사람들은 다급했다는 얘기가 될 것이지요.
다급했다고.
다급했을 것이다.
아.
네. 어, 그러나 어, 그렇다 하더라도 광주에 가서 계엄령이 아니라 계몽령이다.
음. 네. 음.
이렇게 억지 주장을 하면 효과가 과연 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난주 광주에서 국민과 함께 여는 제칠 공화국 개헌 토론회 기조연설을 상당히 길게 한 이십 분 넘게 하신 것 같은데 어떤 점 강조해서 말씀하셨나요?
예. 네. 제일 강조했던 게 두 가지죠.
네.
하나는 개헌을 통해서 이른바 팔십칠 년 체제, 지금 체제를 청산하고 제칠 공화국으로 가자 하는 것이 첫 번째고요.
음. 네. 음.
두 번째는 지금 같은 극단 정치를 이제 그만하고 좀 대화와 타협의 정치 쪽으로 방향을 틀어야 된다.
네. 음. 네.
안 그러면 나라가 결단나게 생겼다.
음. 네.
그런 얘기였습니다.
근데 정치는 험악해졌고 위기는 심각했다.
그렇습니다.
대한민국 위기 심각하다 강조하시면서 정치 내전, 권력 충돌 이런 표현을 쓰셨는데 이건 어떤 뜻에서 하신 말씀인가요?
네. 예, 그때 위기가 나타나고 있는 게 다섯 가지로 나타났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네. 어,
첫 번째가 정부가 파탄했다. 두 번째는 거대 야당의 폭주가 있었다. 세 번째는 대통령도 국회도 국민이 선출한 헌법기관인데 이 두 기관이 충돌, 이제 그런 걸 권력 충돌이라고 합니다.
네. 음. 네.
게다가 예전에 없던 사법부 불신까지 생겼잖아요.
음.
어, 법원 청사에 시위대가 난입을 했다.
네.
헌재 소장 대행 집 앞에서 시위대가 데모를 한다.
네.
예전에는 없었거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국민들이 분열해 있었지만 이번에 확실히 두 동강이가 나서 분열이 심해져서 이대로 가다가는 이 분열이 대선 이후까지 계속될지 모르겠다.
어. 왜 그렇게 분열이 됐다고 보시나요, 그런데?
어, 우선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 팔 년 전에는 탄핵해야 된다는 여론이 압도했죠.
네. 어.
음, 그리고 그 당시에 새누리당이었던가요?
음.
그쪽에는 탄핵 반대도 있었지만 그래도 받아들였어요, 바로. 그리고 바로 대선 준비를 했지요.
음.
그런데 이번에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탄핵해야 된다는 게 압도적이었지만 점점 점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은 육 대 사 또는 육십 대 삼십오 정도까지 이렇게 예, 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음. 네.
그래서 보수 세력들이 잘하면 뒤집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갖게 된 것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점점 더 격렬해진 것 아닌가.
어. 음.
그리고 이제 민주당 입장에서는 계엄 해제나 탄핵 소추까지는 잘했는데 그 다음이 좀 가령 어, 대통령 권한대행을 또 탄핵한다든가 그때부터 좀 국민들이 불안감을 갖게 된 것 아닌가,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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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국민의힘이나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는 민주당이 아, 또 해도 너무하니까는 우리가 어쩔 수 없이 경고하기 위해 계엄을 한 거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그거에는 전혀 동의를 안 하시는, 못 하시는 거죠?
이제 기본적으로 이번 그 계엄 선포는 윤석열 대통령의 비정상적인 심리 상태에서 나온 망상과 오판의 결과라고 저는 봐요.
음, 음,
그런데 민주당의 그 집요한 압박이 비정상적 심리 상태를 더 악화시켰을 가능성, 그건 있다고 봐야 되겠죠.
음, 음,
그러나 기본적으로 그런다고 해서 계엄이다, 그건 아니지요.
네. 윤석열, 이재명 정치의 동반 청산이 시대 정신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 이거는 어떤 말씀일까요?
예, 그건 제가 발명한 말이 아니지요. 꽤 오래전부터 국민들의 상당수가 그런 얘기를 해왔었고 언론들도 그런 얘기를 많이 했죠.
어, 네. 음,
그걸 요약해서 정리한 게 그겁니다. 어, 무슨 얘기냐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렇게 큰 혼란을 겪고 또 국민들이 극심하게 분열해 있는 어, 요인 중에 하나가 계엄 선포라는 것이었고요.
네. 음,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사법 리스크가 있는데 이걸 좀 청산하고 가는 것이 옳지 않냐.
네.
그래야
청산이라면 뭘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건가요?
정리가 되는 것이죠. 그래야 예, 이 혼란이 계속되지 않을 것 아니겠습니까?
네.
예, 그런 얘기입니다.
어, 근데 계엄 선포와 사법 리스크를 같은 선상에 놓고 볼 수가 있는 건가요? 어떻게?
본인들이 또는 그 주변 세력들이 나름대로 정치적으로 정리를 해야지요. 예, 그런데 국민의힘은 아직도 탄핵에 반대하다 보니까 계엄까지 두둔하는 <clears throat> 그런 기류가 없지 않고요.
음, 음, 네.
또 민주당에서는 어, 사법 리스크를 좀 호도하는 음, 그런 경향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가지고는 혼란이 종식되지 못할 것이다. 그 얘기입니다.
정리라는 거는 어떤 뜻인가요? 그럼 여기서?
입장을 분명히 하는 것이죠.
입장을 분명히.
네.
어, 그럼 가령 이재명 대표 사법 리스크에 대해서 민주당이 어떤 입장을 밝히는 게 맞다고 보시는 건가요?
그건 민주당에 달려있죠. 국민들이 받아들일 정도가 돼야지요.
음.
네.
근데 광주가 민주당 후보를 바꿔야 한다고 요구해야 한다 그런 말씀도 하셨는데,
제가 그 말씀을 드린 이유가 두 가지입니다.
네.
하나는 그 길이 정권 교체를 확실히 하는 길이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그 길이 혼란을 막는 길이다.
음.
이렇게 믿기 때문이에요.
네.
어, 그저께 에, 다른 방송에서 나온 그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광주 전남에서도 이재명 대표의 대안이 필요하다.
음. 네. 음.
<clears throat> 그런 대답이 삼십일 퍼센트가 나왔더군요. 네, 어, 그분들하고 비슷한 문제의식이죠.
네. 이재명 대표가 되면은 혼란이 오는 거는 왜 혼란이 오는 건가요?
우선은 그 사법 리스크가 그대로 있는 채로 가게 되면 재판을 언제 받겠느냐, 재판 빨리 받아라, 이런 요구가 계속될 것은 틀림없지요.
네. 어. 음. 음. 네.
네, 그런 상태로 가면 사회가 안정될 수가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음. 근데 지난 대선 복귀해 보면은 광주 전남에서 국민의힘 계열 후보가 두 자릿수 득표를 얻으면은 그쪽이 이겼는데 지금 여론 보면은 말씀하신 대로 이십, 삼십 퍼센트가 넘는 것도 많이 있는데 안 될 수도 있다고 보시는 건가요? 그럼 이렇게 가면은?
어, 어차피 대통령 선거는 여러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오십 대 사십구의 싸움인데요.
네. 음.
그런 리스크가 없는 게 훨씬 더 확실한 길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국가적으로도 대통령이 여러 개의 재판을 미해결인 상태로 간다 하는 건 국가의 리스크이기도 하죠.
어, 네. 음.
개인의 리스크를 뛰어넘어서.
국가 리스크요.
그렇습니다.
어. 얼마 전 전병헌 새미래민주당 대표 모셔서 말씀을 들어봤는데 윤석열 검찰총장 발탁 당시에 정세균 총리하고 이낙연 대표 두 분만 반대를 했다라고 말씀을 하시던데 맞는 말인가요?
네, 그때는 제가 총리였었죠.
네. 음, 아, 네.
그다음에 정세균 총리님은 그때 바깥에 계셨고요.
음, 음,
예. 그 당시에 윤석열 검사가
네. 음.
위험한 사람이라는 얘기를 몇 군데서 들었어요.
뭐 어떤 면에서 위험하다는 건가요?
우선은 패거리 짓기를 좋아한다.
아, 네.
그리고 어, 칼끝을 문재인 정부한테 들이댈 수도 있다.
음. 아,
네, 그 얘기를 그 당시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몇 분한테 그 얘기를 했지요.
음,
어, 이렇다는데, 그랬, 그랬는데 그때 이미 청와대에서는 윤석열 검찰총장으로 기울었었어요.
음, 음.
음.
근데 뭐 민주당이나 뭐 이낙연 대표님을 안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비판하기도 하는데 그때 총리로서 뭘 했냐, 그 윤석열 검사 총장 임명하는 거 못 막은 거 그 당신 잘못 아니냐, 뭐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laughs> 네, 뭐, 너 얼마든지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요.
그거는 어, 네.
어, 있는데 제가 윤석열 총, 윤석열 씨가 검찰총장 될 거다라는 거 안 것은 한참 이미 청와대 기류가 넘어간 뒤였어요.
음. 음. 다 지나.
네, 뒤였고, 어, 이건 형식적인 얘기로 보면 검찰총장은 총리 제청 대상이 아닙니다.
아,
네, 국무위원이 아니니까요.
음.
네, 그러나 하여튼 그 당시에, 어, 후속 인사로
네. 음.
검찰의 요직 중요한 자리가 일곱 개가 있다 그러면 일곱 개 모두 윤석열 사람으로 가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뭐 반부패 부장 한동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네.
그런 뭐 등, 등등으로 해서요. 그래서 에, 이렇게 해가지고는 안 된다.
어,
견제할 사람이 몇 사람이라도 있어야 한다.
음.
그런데 겨우 마지막에 한 사람 견제할 수 있는 사람 집어넣고 전부 윤석열 사람으로 이렇게 돼 있었죠.
그게 누군가요? 저 한동수 감찰부장인가요?
<laughs> 아, 아닙니다.
<laughs> 아닌가요?
아닙니다. 그 당시에, 예, 예.
어.
제왕적 대통령제도 폐해에 대해서 에스엔에스에서 많이 강조를 하고 계신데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 그러면은?
네. 우선은 책임 총리라는 게 지금 말로만 하는 건데요.
음, 네,
헌법에 총리의 권한을 명시하면 그러면 지금같이 애매한 상태로 되지 않을 거예요.
네, 어,
예, 예, 그런 책임 총리가 있을 수 있죠.
음,
내정에 관해서 어떤 것은 총리가 어, 뭐, 예, 관할한다든가 하는 식으로 규정을 하면 좋겠지요.
관할한다. 네. 음,
어, 사실은 팔 년 전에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했을 때 헌법재판소가 제왕적 대통령제의 폐해 때문에 이런 일이 생겼다는 걸 굉장히 통렬하게 지적을 했어요.
네, 음, 네,
그런데 팔 년 동안 우리가 개헌을 못했지요.
음.
만약 그때 개헌을 했더라면 어, 이런 일이 또 생겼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지요.
개헌을 해야 된다고 보시는 거죠. 그럼 언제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은 것은 지금 해서 예, 새 대통령이 새로운 헌법과 함께 출범했으면 좋겠어요.
지금이요? 어.
그런데 만만치가 않겠지요. 예.
네, 오세훈 서울시장이나 김동연 경기지사 같은 경우는 이번 대통령 임기는 삼 년으로 하고 대통령 재임 기간 중에 개헌안 마련해서 이천이십팔 년 총선 때 같이 국민투표하자. 이건 어떻게 보세요? 이런 주장.
그래서 제가 차선책으로 그것도 괜찮겠다고 생각을 하고 발표를 했지요.
어, 네.
그러니까 차기 정부를 개헌과 칠공 출범을 위한 과도정부로 하자는 것이지요.
음.
네. 어, 그렇게라도 하면 좋겠어요. 음.
근데 삼 년, 임기 삼 년 한다고 하면은 다음에 대통령으로 가장 유력한 사람이 지금 현재 이재명 대표인데 이재명 대표가 그거를 받을 수 있겠냐 하는 문제가 하나 있고, 예.
아, 그러니까 이제 그것은, 어, 후보가 정해지면 그 후보들이 정치적인 합의를 하는 것이죠.
네. 아, 그럼 정치적 합의가 이루어져서 개헌이 만약에 말씀하신 개헌이 된다고 하면은 다음 총선, 다음 대선 때도 그 이번에 대통령에 당선되는 사람이 또 나와야 된다고, 그것도 합의로.
그래, 그러면 되죠. 이제 그것은 정치적인 합의를 하기 나름이겠죠. 하기 나름이겠죠.
근데 이재명 대표가 여당 후보랑 일 대일 대결에서 어떤 거는 다 오차범위 밖에서 앞서는 것도 있고 어떤 거는 오차범위 안에서 엎치락뒤치락 하는 것도 있고, 이재명 대표 지지율 이걸 어떻게 읽어야 되는 건가요? 어떻게 보고 계세요?
우선은 그 지지도라는 게 에, 언제 어떻게 물었느냐에 따라서 좀 다르지요.
네. 음, 네.
어, 그리고 지금이 굉장히 출렁거리는 시기이기 때문에 좀 출렁거림이 있을 거예요.
음,
그러나 어, 결과적으로는 어, 오십 대 사십구의 싸움이 될 거고 몇 번 동안 몇 번은 이렇게 엎치락뒤치락 할 거라고 봅니다.
네. 음,
가장 중요한 계기는 우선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발표, 그 다음에 이재명 대표에 대한 선거법 이심 판결, 그리고 국민의힘의 후보 결정, 이런 것들이 가장 큰 그 변수가 되겠죠.
네. 음, 네. 음, 네.
원론적인 질문을 드리면은 다음 대통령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나요? 대통령의 자격 같은 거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이제 두 가지가 있죠.
네.
하나는 가장 중요한 정책이 뭐냐라는 것과 대통령의 덕목이 뭐가 중요하냐는 건데, 지금 앵커께서는 그 나중 것을 물어보셨는데요.
음. 네. 음.
여기 이제 어떤 신문 일월 일일, 일월 이일자 신문입니다.
아, 네.
덕목을 물었을 때 국민 통합이 제일 중요하다가 삼십팔 퍼센트, 두 가지씩 골랐을 때 삼십팔이 나왔습니다.
음. 어. 네.
준법 정신 이십오 퍼센트, 도덕성 이십삼 퍼센트.
음. 네. 음.
요즘 우리 <laughs> 그 정치판의 고민을 국민들도 느끼시는 것 같은 생각이 들지요. 그러니까 국민 통합, 법치주의, 도덕성 이 세 가지를 요구했는데 요즘 우리 사회가 안고 있는 대선 후보들에 대한 고민, 그리고 우리 사회가 이렇게 분열되어 있으니까, 어, 그리고 내외의 위기는 왔는데 국민들은 분열되어 있으니까 통합을 하고 가야 될 것 아니냐.
음. 네. 음. 네. 음.
음. 이게 일 등으로 나온 것은 국민들의 고민이 저희들과 비슷하다 어, 하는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근데 통합, 준법 정신, 도덕성 이거에 부합하는 후보들이 지금 많이 있다고 보세요? 아니면 조금 부족하다고 보세요?
이제 국민들께서 그런 그 걱정을 하고 계시면 나중에 투표에 그게 반영이 되겠지요.
네. 걱정을 하고 계시다. 어. 추상적인 질문 하나 더 던지면은 이번 대선 시대 정신은 뭐 어떤 건가요? 그래서?
아까 저, 어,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광주에서 에, 윤석열, 이재명 정치의 청산, 이 시대 정신이다 그랬는데 그거 위에 있는 시대 정신은 통합과 안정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음. 네. 음.
어, 지금 아까도 얘기 드린 것처럼 내외 위기가 많고 그런데도 국내는 국민은 분열돼 있고 정치는 지금 내전처럼 싸우고 있는데 이걸 빨리 통합을 시키고 안정을 시켜야 위기도 극복하고 새로운 그 대비도 할 것 아니냐.
음. 네. 음. 음.
그런 점에서는 이제 편가르고 싸우고 하는 것을 수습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시대의 요구가 아닌가 생각을 해요.
근데 윤석열, 이재명 정치의 청산과 윤석열, 이재명 청산과는 다른 건가요? 같은 결인가요?
결국은 갖게 되겠죠. 두 분이 다 정치인이니까. 그러나 한 개인을 미워하거나 그런 것이 아니다는 얘기죠.
네. 음. 네. 대한민국에 예정된 비극을 피하고 제칠공화국으로 가기 위해서 최신을, 최선을 다해 헌신하겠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조기 대선이 치러지면은 나오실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를 하는 건 아니신 건가요, 그러면?
이제 출마할 거냐 말 거냐 문제까지 포함해서 어, 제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처지는 아니지만, 예, 그러나 어, 한 주먹의 힘이라도 있다면 국가를 위해서 쓰고 떠나겠다, 그런 얘기이죠.
음. 네. 음. 음.
어떤 것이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공헌인가, 그걸 골똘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한 주먹의 힘이라도 있으면 쓰, 국가를 위해서 쓰시겠다고 하는데 만약에 나오시게 되면은 가령 민주당이나 이재명 대표 지지자들 입장에서 보면은 저거 왜 나와서 우리 피곤하게 하냐 이런 반응이 당장 나올 것 같은데 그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그것까지 다 감안을 하겠죠. 그리고 제가 무슨 자리에 대한 욕심은 이미 버린 지가 오래됐습니다.
음, 음, 네, 음,
그런 것은 아니니까요. 저 나름대로 이것이 국가를 위해서 좋은 길이다 하는 걸 찾아보겠습니다. 그게 선택의 폭이 대단히 넓거나 그러지는 않을 겁니다.
어, 안 나오신다 그렇게 말씀은 안 하시는 거 보면은 가능성은 열어두시는 거네요, 어쨌든.
<laughs> 아니, 당연히 지금은 이제 여러 가지를 고민하는 거죠.
예.
네.
알겠습니다. 마무리 말씀 강조하시고 싶은 말씀 있습니다. 네.
네네, 우리 광주 전남 시도민 여러분, 제가 어, 인사를 자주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 간간히 고향에 다니는데요. 제가 조용히 다니고 있었어요. 앞으로는 조금 어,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힘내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총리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서울광역방송센터에서 이낙연 전 총리와 함께 전해드렸습니다.